오늘은 극예술실험집단 초에 왔는데요. 네, 극단, 아, 극예술실험집단 초에 멤버들 모시고 한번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지금 안 보시지만 여기 뒤쪽에 멤버들이 아주 많은데요. 아, 지금 멤버들 굉장히 많은데 혹시 지금 단원들 몇 분이나 계시죠?
네. 저희 총 열아홉 명 정도 있습니다.
아, 여러 분인데 오늘 이 지금 계신 분들은 아, 연습에 참여, 이번 작품에, 이번 작품은 총 몇 분이나 나오시죠?
네. 아, 네. 이번 작품에 참여하는 인원. 출연진은 저희 총 아홉 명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전 멤버가 지금 다 같이 있는 시간이고, 아, 네.
네. 네.
어, 본격적인 질문하기 전에 어, 개인 소개부터 먼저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해주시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배우 <laughs> 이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극예술실험집단초의 대표이자 지금 연출을 하고 있는 김동규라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극예술실험집단 초의 배우 목수연입니다.
네, 이거 부연설명 토크쇼는요, 부산 연극을 소개합니다. 의 줄임말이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B섹션, 부산 연극제 올해 B섹션에 출연하시는데, 거기에 대한 뭐 이야기나 뭐 뒷이야기, 뭐 극단에 대한 이야기, 개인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조금 얘기해 주시면 공연을 보신 분들, 보시기 전에 분들이 아마 보시고 어, 참고하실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음.
네, 그럼 저희가 십오 분 동안 짧게 이렇게 토크쇼를 진행하는 거라서 어, 하실 말씀 너무 많으시면 제가 중간에 좀 끊을 수도 있어요.
네.
아, 예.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네. 지금 극예술실험집단 초인데 제가 예전부터 한번 궁금했던 건데 이 극단 이름을 지으, 어떻게 짓게 됐나요, 이게?
네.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이십일 년도 당시 창단을 할 때, 네, 초, 어, 저희가 원래 학교 이제 다니다가, 어, 스터디 잡초라는 팀이 있었어요.
이십일 년도. 네.
<laughs> 거기서 잡을 빼고 이제 초로 가자 했었는데 조금 의미가 있었으면 좋겠다 팀 이름에 해서 초 하면 조금 다들 떠오르는 것들이 다양하더라고요.
어,
뭐 촛불의 초도 되고 뭐 시간의 초도 되고 뭐 풀초자, 뛰어넘을 초자, 뭐 되게 다양한 곳에 붙일 수 있는 단어인 것 같아서 그만큼 조금 다양한 연극들을 시도하고 싶다의 차원에서 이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어, 어. 아, 그래서 아무래도 이름 때문이라서 그러지, 아까 잠깐 이야기를 나눴을 때 그 극단에 조금 뭐 다양, 너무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좀 시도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네.
어, 아까 뭐 멤버분도 되게 많고, 이렇게 했는데 대부분 그러면은 학교연으로 이렇게 이어진 멤버분들인가요?
네, 저희는 경성대 동문들로 조금 이루어진 네, 극단입니다.
어, 요거 두 분이 제가 알기로는 아까 말씀하시기로 두 분이 공동대표라고 하셨는데,
네.
네.
어, 어쨌든 대표분이시니까 그 이번 부산연극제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좀 있을까요?
네. 어, 이전 부산연극제에서도 두 번 정도를 이제 연극제에 참여를 하게 됐었는데 이번에 또 좋은 기회로 B섹션에 참여할 수 있게 됐다라고 들어서 이제 저희도 아, 그럼 부산을 대표하는 섹션이니까 우리도 한번 넣어보자 해서 이번에 좋은 또 작품을 받게 돼서 작품으로 이제 이렇게 넣었는데 감사하게도
음.
아.
붙어가지고. <laughs> 네.
<laughs> 네, 이게 생각보다 경쟁률이 좀 치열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음.
음.
어, 근데 그 와중에도 이게 잘 된 걸 보면 작품성은 어느 정도 조금 보장이 돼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예. 그래서 뭐 작품 설명을 좀, 어, 배우님께서 한번 해주시겠어요?
어, <laughs> 저희 꽃피는 정거장은 음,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음.
참.
<laughs>
시간이 계속 가고 있어서요.
네, 조금 어, 어려운, 어렵지만 어렵지 않은 그런 작품이라고 좀 볼 수
<laughs>
음.
있지 않을까. 봐- 보시는 거에 대해서.
아, 이 작품은, 아, 이 작품은 어렵지만
<laughs> 예, 보시는 관점에 따라서. 예,
네.
어렵지 않다.
어렵지 않다.
예.
이 작품 설명 끝인가요?
예.
<laughs>
<laughs> 아.
저는 예상치도 못한 질문이 와서 네, 지금 머리가 갑자기.
<laughs> 어, 배우분이 봤을 때 지금 연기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 아무래도 이 앞에 나오신 거 보면 그 주된 역할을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본인이 맡은 역할에 대해서라도 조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네.
네.
아, 예. 제가 맡은 역은 이제 배춘향이라는 역이고요.
네.
네. 그 이제 얘기해도 되나요?
어, 어, 네, 네.
그, 예,
아.
그럼요.
그 동생이 있는데 동생이 이제 세월호 사건 피해자로서
아,
음.
그 주위에서 살아가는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그 안에서 뭐 지켜주지 못했다는 뭐 죄책감과 좀 사회에 대한 불만들이라든지 그리고 살아가면서 그 인물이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 그런 것들을 좀 표현을 해야 되는 <laughs> 그런 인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음.
음, 그런 역할을 일단 맡으셨고, 아, 그럼 반대로 또 역할을 이번에 또 주 역할을
같습니다. 네네.
음, 네.
맡으셨는데, 어, 맡으신 역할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는 이제 과거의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한 명인데 장순희라는 역할을 맡았고요. 제주 사삼을 겪은 인물로 그려집니다.
아,
근데 이제 이 버스 정류장에서 계속해서 머물면서 또 춘향과 하영을 만나고 또 이제 경숙과 태주 또 이 앙상블들을 만나면서 또 재미나게 살아가는
음.
음,
<laughs> 네, 또 그 속에서도 담담하게 이 모든 걸 지켜보는 인물로 나옵니다. 네, 그런 역할.
어, 지금 두 가지 큰 사건이 약간 이어지는
네.
네.
느낌인 것 같은데 맞나요? 제가 해석한 게?
네, 맞습니다.
아, 그 두 사람이 만나서 뭔가가 좀 이뤄지는
네.
네.
뭐 얘기 같은데, 어, 종합적으로 한번, 한번 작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저희 작품은 어, 저희 우리나라 근현대사에 있었던, 그리고 특히 이제 사월에 어, 있었던 사건들의 어떤 사건들을 휩쓸려 버린 어떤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고요. 어, 이들이 그렇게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 조금 고민하게 만드는 어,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야기를 좀 들으면서 생각을 좀 드는 게, 생각이 좀 드는 게, 아, 결코 좀 가볍지만은 않은 작품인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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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면 이 공연을 좀 보셨을 때, 혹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공연을 보신 다음에 이 영상을 보실 수도 있거든요.
음.
어, 그럼 그런 분들에게 혹시 이 작품의 관람 포인트,
네.
음.
어, 예를 들면 뭐 극단 고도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중간중간에 숨어, 숨어 있는 메시지들이 되게 많이 있다고 얘기를 좀
음.
음.
해주시더라고요.
음.
예. 혹시 뭐 보신 분들이라도, 보시기 전에 분들이라도 요런 포인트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보면 좋으시겠다.
음.
어, 두 분 조금 생각해 주시고 연출님이 먼저 <laughs> 아무래도 연출님이시니까.
<laughs> 네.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사월에 일어났던 사건들이 어, 하- 정거장이라는 어, 어떠한 하나의 장소에 모이게 되는데요. 어, 그럼으로써 생기는 되게 인물 간의 케미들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사삼 피해자인 순이와 이제 사일구 혁명에 참여했던 경숙이 나눈 대화들이 굉장히 다른 시대에 또 다른 사건을 겪었는데 그 인물들만의 특징이 도드라지면서 나오는 어떤 앙상물들이 조금 주요 포인트로 음, 비춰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너무 약간 연출적인 말이었던 것 같고 좀 가볍게 뭔가 찾아낼 수 있는 요런 건 없을까요?
<laughs> 아,
어, 예.
어렵게 찾아낼 수.
가볍게요.
뭐 예를 들면 누구의 연기가 원래는 안 이랬었는데 뭐,
아.
음.
어, 뭐 새로운, 새로운 시도였다라든지 뭐 혹은 뭐, 예.
음.
저희가 이번에 캐스팅을 할 때 어, 되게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저희 또 여기 있는 지금 없지만 이제 태주의 이선준 배우가 굉장히 또 히든 카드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이전엔 보지 못하셨던 어떤 연기들을 <laughs> 준비하고 있어서 <laughs> 네,
아, 그분이,
너무, 너무 잘하십니다.
네, 네, 어, 네, 네, 네.
아, 그분 좀 눈여겨봐달라. 아, <laughs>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laughs> 어, 이제 <laughs> 이 인물들이 그런 큰 사건들을 겪어왔지만 그럼에도 이 인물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네, 생각하면서 보시면은 재미도 있고 또, 또 위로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공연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좀 생각하면서, 음, 음, 이거는 공연을 보신 다음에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또 좋은 거, 아, 네, 또, 또 한번.
어, 네네. 네.
저랑 좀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laughs>
아, 네.
계셨는데 일단 그, 음, 인물들의 미세한 표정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밝은, 아, 밝은 그 겉모습 안에 그 슬픈 눈동자라든지 그런
음.
어.
것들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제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아무래도 작품이 좀 소재 자체가 좀 무거운 소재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기를 할 때도 연습을 할 때도 조금 좀 진지한 느낌이 조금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예.
네.
근데 보통 제가 알기로 요 초, 예, 극, 아, 극예술 집단 초는 아무래도 좀 밝은 에너지가 좀 많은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하면서 좀 어려웠던 부분 같은 게 좀 없었을까요?
네. 음. 네.
연습을 지금 준비하면서 뭐 에피소드라든지.
음.
음, 아무래도 좀 무거운 주제를 다루다 보니까 좀 이게 다른 인물로서 봐야 되는 걸 점점 이제 저 스- 안으로 가져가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조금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들이 쌓이고 그 과거에 있었던 일이 이제 마치 제가 겪었던 그런
음.
음,
일처럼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아, 어, 항상 메타 연극만 <laughs> 최근에 많이 해오다가
네네네.
음.
이제 오랜만에 드라마가 있는 작품을 맡게 돼서 어떤 인물의 어, 어, 인물의 어떤 역사를 따라가야 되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접근하는 게 좀 상당히 어려웠던 그 기간이 있었고요. 어, 아무래도 몰입을 하면서 저도 모르게 나오는 어떤 그 슬픈 감정이라든지 그런 좀 축 처지는 그런 분위기들의 그 연습 과정에 있어서 좀 그런 것들에 너무 이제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음,
음,
다들
음,
예.
그럼에도 힘내서 하자라는 분위기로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밝은 에너지로 가보자.
음.
<laughs>
배우 입장에서는 충분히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연출 입장에서도 한번 좀 궁금하긴 하네요. 예.
어, 저도 연출가로서 사실 이 작품 굉장히 도, 큰 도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사실 소재도 제가 조금 자신 있는 분야는 아니었었어서 되게 공부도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최근 또 실제로 제주도까지 가서 어, 좀 그 현, 예, 예, 예?
음, 음. 핑계 삼아 이렇게 막 핑계 삼아 이렇게 한번
<laughs> 예, 어, 평화공원 쪽이라든지 이제 네, 네.
혼자 가셨나요? 제주도는? 아, 단원들은 다 놔두고.
<laughs> 아니 개별적으로 이제 가는 거였어가지고
네, 맞습니다.
사실 단원들이 가봤어야 되는 거 아닌가, 배우들이?
각자. 아, <laughs> 아, 그, 그쵸. 네.
혹시 뭐 성과가, 이 공연의 성과가 잘 된다면 뭐 배우분들과 다 같이 뭐 제주도를 한번 떠나 공약으로 이거 한번.
아, 네, 네, 저희가 봤는데 안 그래도 성과 괜찮으면 저희 하반기 엠티로 제주도를 그럼
와!
오, 그 성과가 어떤 성과를 말씀하시는 거죠?
기획해 보겠습니다.
어떤 성과죠?
제일 이, 이 베스트.
어?
작품상, 작품상.
네, 작품상. 네, 작품상을 받으면.
아, 아니면 혹시 두 분께서 주 역할이시니까 뭐 예를 들면 연기상을 받으신다면 그 뭐 상금을 전부 다, 다.
어,
<laughs> 그런, 어, 그런 계획은 어, 아, 배우분들은 없으시고 <laughs>
네.
<laughs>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회식.
여기서 일단 한번 내뱉으시면 네,
네.
네, 말을 아끼겠습니다.
남기 때문에 아, 일단 두 분은 예, 개인적으로 드시겠다.
네네. 어떻게, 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아, 네.
네.
회식 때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저, 네, 어떻게 될지.
<laughs>
<laughs>
제주도까지는 좀 버겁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확실히 조금 개인적인 부분이 좀 있네요, 팀들이.
네.
네.
이제 젊은 팀이어서.
<laughs> 아, 확실히 젊은 팀, 요즘 엠지 느낌이 확실히 좀 나네요.
엠지 팀이어서. 네. 네, 네, 네.
아, 혼자만
네.
네.
예, 작품상을 받으면은 뭐,
음.
아, 아니 작품상 다 같이 받는
다 같이.
아, 다 같이 받는 연출상을 그럼
상이니까요. 또
어.
받으신다면,
연출상을 받으면 <laughs> 제주도는
뭐 혼자
어.
어렵고 이제
<laughs>
네.
어, 어디 좋은데 저 기장까지 정도는 이제 다 같이
우와.
아, 오, 역시 그래도 대표님이라서 그런가, 예, 좀 같은 대표님이신데
펜션을 잡아서 놀러 갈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아, 저는 아직, 네.
말을 아끼시고 그냥. <laughs>
<laughs> 인수인계 받는 중이어가지고, 네.
네.
<laughs>
아, 네. 아, 좀 기대, 아, 확실히 좀, 어, B섹션이 몇 팀이 없다
네.
음,
보니까 그 세 개 팀 중에 좀 기대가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B섹션은 그 incubating 프로그램 중에 한 배우를 또 캐스팅을 해서 같이 작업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 본인이 직접 대표님이 보, 어, 아, 연출님이 다 그분들을 캐스팅을 하신 건가요?
어, 네. 저희가 incubating 섹션 오디션을 따로 또 협회에서 열어주셔가지고 오디션을 어, 이제 심사를 보러 가서 거기서 이제 너무 좋은 배우분을 만나서 열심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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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분을 뽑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어, 사실 이제 연기도 너무 훌륭하게 잘 하셨을 뿐더러 어, 이, 어, 저희가 어쨌든 경성대 동문으로 좀 이루어진 극단이다 보니까 사실 올해도 저희가 초에 극단 공개 모집을 했었는데 다 경성대 분들만 지원을 하더라고요.
어, 아, 아,
그래서 어, 우리 어떤 이 시야를 조금 넓히자의 개념도 있었고, 예, 다른 학교 출신들의 학생들이 궁금하기도 했었고, 어, 그리고 그분들과 작업을 해보면 어떨까 생각도 했었고.
다른 학교의 어떤 학생분들을, 아, 혹시 이 자리에 있으실까요?
네.
아, 네, 저희, 네, 저희 준비.
잠깐 모셔볼까요? 예. 예, 빨리, 빨리. 신, 시간이 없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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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셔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예, 일 분 삼십 초밖에 없어가지고, 예, 잠깐만 앉아 계시죠. 예, 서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초극단에 오시게 됐는데 어떤지 연습이 좀 전반적으로 소감 한마디 좀.
아, 네, 어, 와, 진짜 너무 갑작스러워서 좋- 좋습니다. 재, 재밌습니다.
좀 텃세 같은 건 없을까요?
아, 그런 거는 확실하게 없습니다. 네.
아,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아, 스물여덟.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죄송해요.
아, 안녕하십니까. 전 이제 갓 졸업한 스물여덟 살 배우 이주한입니다.
아, 이번에 그, 그 인투, incubating 사업으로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참여를 하시게 됐는데
네.
예.
어떤 역할을 맡게 되셨는지 좀 본인 소개 좀 해.
저는 이번에 교장 선생님 역할이랑, 예, 그리고 감사합니다.
아, 어울리네요. <laughs>
<laughs> 하고 앙상블로 이제 계속 중간중간 나올 예정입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꼭 기대 한번 해주시고요. 이번에 incubating 사업으로 해서 그 세 명 중에 한 명으로 뽑히신. 네, 아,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네.
네, 마지막으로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극예술실험집단 초였고요. 저희 이번에 부산연극제 B섹션 꽃피는 정거장 백양, 백양문화예술회관에서 사월 십팔일부터 십구일까지 공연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